참기름을 여기다 세 큰술 이렇게 둘러주겠습니다. 이제 다 노릿노릿하게 이제 구워지면서 닭에서 나온 수분, 닭에서 나온 기름, 참기름을 한번 이렇게 따라내는 겁니다. 바로 양념 들어갑니다. 물 일 리터, 오십 그램 들어갑니다. 진간장 오십 그램, 고추장 이백 그램, 소고기 다시다는 십 그램 넣을게요. 한 두 꼬집 정도, 이렇게 한 오 그램, 한 두 꼬집 정도. 십오 그램이 들어갑니다. 십오 그램. 그 다음에 고운 소금 십 그램, 다진 마늘 오십 그램이에요. 오십 그램, 다진 생강 십오 그램. 이걸 이온물엿이라고 합니다. 이온물엿 백오십 그램, 굵은 고춧가루 삼십 그램 넣어줄게요. 십오 분간 이제 닭볶음, 닭볶음탕이 이제 끓었어요. 여기다가 감자, 양파도 반 개를 넣을게요. 이래서 오 분만 더 끓이겠습니다. 오 분. 와우. 숙주를 그냥 살짝 여기다가 끓는 육수에 담갔다가 계속 드시는 거예요. 파 살짝 올려주시고요. 임짱표 산더미 닭볶음탕이 완성됐습니다.